60년생 경자생, 72년생 임자생, 84년생 갑자생 그리고 96년생 병자생 쥐띠 여러분, 지금 당장 하던 일 멈추고 이 영상에 집중하셔야겠습니다. 2월은 호랑이의 달이죠 여러분. 같은 쥐띠에게는 엄청난 변화의 바람이 불어닥치는 시기란 말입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바람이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의 지갑을 송두리째 털어갈 수 있는 강력한 태풍이 될 수도 있어요. 특히 이번 달에는 돈 문제로 속 좀 썩겠다 싶은 분들이 유독 많이 보이는데 오늘 제가 그 막힌 돈맥을 어떻게 뚫어야 할지 그리고 쥐도 새도 모르게 새나가는 돈을 어떻게 막아야 할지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귀담아 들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통장 잔고가 위태로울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자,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1972년생 임자생 쥐띠 여러분입니다. 혹시 요즘 자다가도 가슴이 답답해서 벌떡벌떡 깨지 않으십니까? 아니면 믿었던 도끼의 발등 찍힌다는 말처럼 정말 가깝게 지내던 지인이나 가족 때문에 속 끓이는 일이 생기지는 않으셨나요? 이번 2월은 쥐띠에게 역마의 기운이 들어오는데 이게 1972년생 분들에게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돈이 밖으로 새어나가는 형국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더 깊게 들어가 보자면요, 같은 72년생이라도 양력으로 5월이나 6월 더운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지금 사주를 보면 물기운이 바짝 말라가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서 곳간을 채워놔도 밑 빠진 독처럼 줄줄 샌다는 겁니다. 친구가 와서 야, 이거 진짜 좋은 투자처인데 너만 알고 있어라 하면서 꼬드기거나 혹은 정말 급해서 그런데 딱 일주일만 쓰고 갚을게 하면서 돈 빌려달라는 소리 혹시 못 들으셨습니까? 마음 약한 우리 임자생 여러분들 거절 못하고 지갑 여는 순간 그 돈은 다시 돌아오지 않을 확률이 90% 이상입니다. 냉정하게 끌어내셔야 합니다. 그리고 1984년생 갑자생 쥐띠 여러분도 지금 안심할 때가 아닙니다. 40대 초중반 한창 사회에서 허리 역할을 하고 계실 텐데 이번 달에는 직장이나 사업터에서 묘한 배신수가 보입니다. 특히 봄에 태어나신 분들, 그러니까 양력 2월에서 4월생 분들은 사람을 너무 믿지 마세요. 같이 일하는 동료나 아랫사람이 내 공을 가로채거나 내가 챙겨야 할 성과급을 엉뚱한 곳으로 돌릴 수도 있습니다. 서류 도장 찍을 일 있으시죠? 계약서, 토시 하나까지 꼼꼼하게 안 읽어보고 그냥 관행대로 대충 넘겼다가는 나중에 그게 다 내 빚이 되어서 돌아옵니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는 옛말이 이번 2월 84년생 분들에게는 생명줄과도 같은 조언입니다. 잠깐 여기서 1960년생 경자생 형님 누님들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네요. 혹시 지금 무릎이나 허리 시큰거리지 않으세요? 몸이 아프면 돈이 나간다고 하죠. 이번 달에는 병원비로 목돈이 나갈 수 있는 운세가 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아파서 병원 가는 게 아니라 미리 검진받고 예방하면 막을 수 있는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아픈 거 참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병원 가셔야 합니다. 그게 오히려 돈 버는 길입니다. 특히 60년생 중에 가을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혈액순환 쪽으로 신경 많이 쓰셔야 합니다. 건강 잃으면 천금을 얻어도 소용없다는 거 누구보다 잘 아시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96년생 병자생 젊은 친구들 지금 지갑 얇다고 한탄하고 계신가요? 당장 눈앞에 보이는 푼돈 쫓다가 큰 기회 놓칠 수 있습니다. 2월에는 급하게 무언가를 결정하려고 하지 마세요. 특히 남들 다 한다는 코인이나 주식 따라 했다가는 수업료만 톡톡히 치르고 끝날 수 있습니다. 차라리 그 돈으로 나 자신에게 투자하세요. 자격증을 따거나 기술을 배우는 데 쓰는 돈은 나중에 10배, 20배로 돌아오지만 지금 일확천금 노리고 던지는 돈은 그냥 허공에 뿌리는 종이조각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이제 분위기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앞서 제가 조금 무서운 이야기를 해서 마음이 무거우셨을 텐데 사실 사주라는 게 그렇습니다. 나쁜 게 있으면 반드시 좋은 구멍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쥐구멍에도 벼 들 날 있다는 옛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 제가 호명하는 분들은 2월이 그야말로 인생의 판도가 뒤집히는 반전의 시기가 될 것입니다. 혹시 지금 사는 게 너무 팍팍해서 다 내려놓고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다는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밤에 잠자리에 누우면 천장이 빙글빙글 돌고 내일 아침이 안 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 제 이야기 잘 들으세요. 그 어둠이 걷히기 직전이 가장 어두운 법입니다. 가장 먼저 1960년생 경자생 여러분 중에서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 음력으로 10월, 11월, 12월생 분들 주목해주세요. 그동안 자식 문제나 부동산 문제로 속 꽤나 끓이셨죠. 내 마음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고 꽉 막힌 벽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 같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 2월에는 그 벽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꽁꽁 얼어붙었던 땅이 녹으면서 물길이 트이는 형국이라 그동안 묶여있던 돈이 돌기 시작할 겁니다. 혹시 팔리지 않아서 애먹이던 땅이나 집이 있다면 이번 달에 문서 운이 아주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동쪽에서 귀인이 나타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줄 텐데 이 귀인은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평소에 알고 지내던 사람 중에 목소리가 좀 크고 호탕한 사람을 눈여겨보세요. 그 사람이 여러분의 꽉 막힌 숨통을 틔워줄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1984년생 갑자생 여러분, 지금 직장에서 혹은 사업터에서 내가 도대체 언제까지 이 고생을 해야 하나 싶으시죠? 남들은 다 앞서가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 걸음인 것 같고 위에서는 쪼고 밑에서는 치받고 중간에서 샌드위치 신세라 서러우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번 2월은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달입니다. 특히 가을에 태어나신 분들, 양력 8월에서 10월생 분들은 승진운이나 이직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자리를 옮기는 게 아니라 내 몸값을 두 배로 튀길 수 있는 기회란 말입니다. 혹시 예전에 같이 일했던 상사나 거래처에서 연락이 오지 않습니까? 그거 그냥 안부 전화 아닙니다. 무조건 받으셔야 합니다. 그 전화 한 통이 여러분의 1년 연봉을 결정지을 수도 있습니다. 절대 귀찮다고 넘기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만나서 밥이라도 한 끼 하세요. 그 밥상머리에서 황금 같은 정보가 쏟아져 나올 겁니다.
또 하나 1996년생 병자생 쥐띠 여러분 중에는 지금 취업 준비나 시험 준비로 몸과 마음이 너덜너덜해진 분들 많으시죠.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눈물이 나고 부모님 뵙기도 죄송하고 그런 마음 다 압니다. 하지만 이제 어깨 펴셔도 됩니다. 이번 달에는 관운이 들어와서 내 자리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특히 여름생분들 더위 많이 타시죠. 여러분의 그 뜨거운 열정을 알아주는 곳이 드디어 나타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너무 대기업이나 화려한 겉모습만 쫓지 마세요. 알짜배기 중소기업이나 생각지도 못했던 분야에서 여러분을 스카우트하러 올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좀 작아 보여도 들어가면 용이 될 수 있는 자리니까 편견을 버리고 도전해 보십시오. 마지막으로 72년생 임자생 분들 중에서 유독 배우자나 이성 문제로 골머리 썩던 분들 계실 겁니다. 부부싸움이 잦아지고 집에 들어가기 싫다는 생각도 하셨을 텐데 이번 2월을 기점으로 화해의 무드가 조성됩니다. 내가 먼저 손 내밀기 자존심 상한다고요? 아닙니다. 이번 한 번만 눈 딱 감고 따뜻한 밥 한 끼 차려주거나 작은 선물 하나 건네보세요. 그동안 쌓였던 오해가 눈 녹듯이 사라지면서 오히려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가정이 편안해야 밖에서 돈도 벌리는 법 아니겠습니까? 집안의 우환이 사라지면서 재물운도 덩달아 상승곡선을 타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순서, 바로 이번 2월 하늘이 돕고 땅이 돕는 최고의 대박 주인공을 발표하겠습니다. 제가 장담컨대 오늘 이분들은 로또 용지라도 한 장 사셔야 할 만큼 기운이 좋습니다. 먼저 1960년생 경자생 여러분 중에서 봄에 태어나신 분들 양력으로 3월, 4월, 5월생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자식 농사짓느라 혹은 남편 뒷바라지 아내 뒷바라지하느라 내 인생은 없다고 한탄하셨죠. 이제 보상받을 시간입니다. 이번 달에는 문서운이 기가 막히게 들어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묵혀뒀던 땅이나 집값이 오르거나 혹은 자식들이 취업했다 결혼했다 하면서 두둑한 용돈을 들고 찾아오는 형국입니다. 그냥 들어오는 돈이 아닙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베풀었던 덕이 이자가 붙어서 돌아오는 겁니다. 특히 북쪽 방향에서 귀한 소식이 들려올 테니 전화기 꼭 붙들고 계십시오. 그리고 1996년생 병자생 여러분 중에 가을생 분들 9월, 10월, 11월에 태어나신 분들 지금 직장에서 인정받고 싶어서 안달 나셨죠. 이번 2월은 여러분의 무대입니다. 남들이 해결 못 하는 골치 아픈 문제를 여러분이 뚝딱 해결하면서 윗사람 눈에 쏙 들게 됩니다. 이게 바로 승진이나 보너스로 직결되는 천운입니다. 혹시 사업이나 장사 준비하는 친구들 있나요? 지금이 적기입니다. 다만 동업은 절대 금물입니다. 여러분의 기운이 너무 좋아서 남이랑 나누면 오히려 탁해질 수 있으니까 독자적으로 밀고 나가십시오. 재물운이 물 들어오듯 쏟아지는데 컵으로 받지 말고 양동이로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1972년생 임자생 여러분들 중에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 음력 11월, 12월, 1월생 분들 건강 때문에 걱정 많으셨죠. 이번 달에는 회춘한다는 소리 들을 만큼 건강운이 최고조로 올라갑니다. 몸이 가벼워지니 머리도 맑아지고 덩달아 막혔던 아이디어도 샘솟습니다. 이때를 놓치지 말고 그동안 미뤄뒀던 계약이나 협상을 진행해 보세요. 상대방이 내 기세에 눌려서 원하던 조건대로 술술 풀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핵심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하늘에서 비처럼 복을 내려줘도 그걸 담을 그릇이 깨져 있으면 다 새버립니다. 2월에 들어오는 이 엄청난 대박 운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려면 딱 하나, 그릇을 키우셔야 합니다. 어떻게 키우냐고요? 거창한 게 아닙니다. 지금 당장 집안을 둘러보세요. 혹시 현관 입구에 지저분한 신발들이 널려 있거나 안 신는 신발들이 쌓여있지 않습니까? 현관은 복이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거기가 막혀 있으면 천하의 명당이라도 복이 못 들어옵니다. 오늘 당장 신발장 정리 싹 하시고 현관 바닥 물걸레로 반들반들하게 닦아 놓으세요. 그리고 마음의 그릇도 비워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감사합니다 하고 소리내서 말해보세요. 이게 미신 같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긍정적인 말은 뇌를 자극해서 좋은 운을 끌어당기는 자석 역할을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엄청난 기운을 밖으로 새나가지 않게 꽉 잠그는 비법 딱 하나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정말 돈 한 푼 안 들고 집에서 바로 할 수 있는 건데 효과는 제가 장담합니다. 집에 굵은 소금 다들 있으시죠? 맛소금 말고 천일염 말입니다. 오늘 당장 깨끗한 종이컵이나 작은 그릇에 소금을 반 정도만 채우십시오. 그리고 현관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신발장 구석이나 안 보이는 틈새에 살짝 놓아두세요. 이 소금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요, 밖에서 묻어온 온갖 잡기나 나쁜 기운을 스펀지처럼 쫙 빨아들이고 집안에는 오직 깨끗한 재물운만 들어오게 정화해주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번 2월 쥐띠 여러분은 물의 기운이라서 소금이랑 궁합이 아주 잘 맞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새 소금으로 갈아주면 더 좋은데 버릴 때는 그냥 싱크대에 물이랑 같이 흘려보내시면 됩니다. 나쁜 기운이 물에 씻겨 내려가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 사주라는 게 정해진 운명 같지만 사실은 여러분이 어떻게 마음먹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30%는 바뀝니다. 제가 오늘 짚어드린 위기와 기회 그리고 이 소금 비법까지 다 챙기셨다면 이제 여러분의 2월은 그 어느 때보다 빛날 겁니다. 지금 가슴 속에 뜨거운 무언가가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여러분이 잘 될 거라는 신호입니다. 자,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마음속으로만 잘 되게 해주세요. 빌지 마시고 입 밖으로 소리내서 선포하셔야 합니다. 말이 씨가 된다고 하죠. 지금 바로 댓글창에 나는 2월에 무조건 대박난다 딱 이 한 문장만 적으세요. 그리고 다른 분들이 쓴 댓글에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남이 잘 되기를 빌어주는 그 고운 마음이 돌고 돌아서 결국 몇 배의 복으로 나에게 돌아오는 법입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염원이 하늘에 닿아서 2월 한 달 쥐띠 여러분의 가정의 재물과 건강 그리고 행복이 차고 넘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운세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